일부 발신인이 없는 편지. 봄바람이 곰팡이 핀 나무문의 모든 틈새로 스며들었다. 오래된 집의 현관은 바람에 삐걱거리며 누군가가 내 귀에 무언가를 속삭이는 듯한 부드러운 휘파람 소리를 냈다. 한수님은 난로 옆 나무 바닥에 앉아 불을 부채질하며 생강물을 끓였다. 그녀는 남편이 폐질환으로 세상을 떠난 후로 삼십 년 넘게 그 습관을 지켜왔습니다. 생강물은 추울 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외로울 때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녀의 집은 언덕 아래에 자리 잡고 있는데 그곳은 겨울이 더 길고 그 아래에 있는 마을보다 봄이 늦게 온다. 집 앞에는 그녀가 직접 심은 작은 매화 격자가 있고 집 뒤에는 그녀와 아들이 가을마다 연을 날리고 떨어진 밤을 주워 모으던 땅이 있습니다. 지훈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엄마, 제가 크면 이 집을 새로 꾸며서 바닥을 새로 깔고 현관도 새로 칠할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앉아서 책을 읽고 차를 마시고 정원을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길 거예요. 하지만 그는 아직 자라지 않았어요. 지훈은 이천이 년 봄에 집으로 가는 길에 오토바이 사고로 이십삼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그날은 매화꽃이 피는 계절이기도 했습니다. 지훈과 동료들을 태운 야간버스는 산길 한가운데서 길 잃은 개를 피하다가 전복됐다. 그는 살아남지 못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가 그 자리에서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한 여사는 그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깨진 휴대전화와 작은 노트만 받았는데 노트 표지에서는 여전히 그가 어머니에게 선물로 내놓은 마른 차 냄새가 나다. 그녀는 그 고통을 이십 년 동안 숨겼습니다. 눈에, 미소에, 작은 시장을 천천히 걷는 모습에 숨겨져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어린 나이에 아들을 잃은 어머니로 알고 있지만 아무도 모른다. 매일 아침 그녀는 제단에 놓인 노트에 짧은 글을 쓴다. 지훈아, 오늘 날씨가 맑네. 두꺼운 코트 입고 있니? 이상한 편지. 그날 아침 아홉 시 정각, 그녀가 제단 위에 지훈의 사진 액자를 닦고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우편 배달부는 다른 지방 사투리를 쓰는 젊은 남자로 그녀에게 옅은 노란색 봉투를 건넸다. 봉투는 오랫동안 보관해둔 듯 낡아 보였다. 대시 한수님 여사님, 저는 여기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대시 당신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발신자는 없지만 그녀의 이름은 분명합니다. 그녀는 편지를 펼쳤다. 안에는 누렇게 변색된 종이 한 장이 들어있었는데 글씨가 굵고 부드러웠으며 너무나 친숙해서 그녀의 심장이 멈췄다. 지훈의 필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당신이 이 편지를 받는다면 내가 떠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을 것입니다. 미안해요. 그날 밤 당신이 준비한 저녁을 먹으러 집에 갈 시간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엄마, 아직도 엄마가 그리워요. 매년 봄이면 집 앞에는 매화꽃 향기가 난다. 나는 돌아갈 수 없지만 당신만 그런 게 아니길 바랍니다. 엄마, 마치 내가 엄마 곁에 있는 것처럼 매일을 살아가세요. 지훈. 그녀는 무릎을 꿇었다. 그녀의 손이 떨렸다. 그녀의 가슴은 마치 누군가가 지난 이십 년간 그녀를 묶어두었던 밧줄을 부드럽게 풀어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지훈의 초상화를 올려다보았다. 대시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게 사실인가요, 아들아? 아니면 엄마가 늙어서 악몽을 꾸는 걸까? 구름이 언덕 위로 흘러갔습니다. 그녀는 오후 내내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문 앞에 앉아 수십 번이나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각 단어, 각 줄은 마치 어머니를 떠난 적이 없는 아이의 심장 박동과 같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녀를 다르게 보았습니다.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감히 묻지 못했습니다. 그날 오후 바람에 아주 독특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녀뿐이었다. 마른 차 냄새에 매화꽃 향이 섞인 냄새였다. 그리고 익숙한 느낌이 들었다. 마치 지훈이 그녀 뒤에 서서 예전처럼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어주는 것 같았다. 이 부, 엄마가 전혀 몰랐던 것들. 한 부인은 익숙한 주방에 앉아 있었고 그녀 앞에 편지가 펼쳐져 있었다. 그녀는 각 문장을 적어도 이십 번은 읽었지만 그 줄을 읽을 때마다 여전히 떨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엄마, 마치 내가 엄마 곁에 있는 것처럼 매일 살아주세요. 밖은 여전히 추웠지만 태양 때문에 오래된 기와 지붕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그녀는 제단 오른쪽을 바라보았다. 지훈이 학생 시절에 낡은 기타를 두었던 자리였다. 피아노는 이제 먼지로 뒤덮였지만 기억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지훈의 추억. 지훈은 조용한 소년으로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고 작은 파란색 노트에 모든 것을 적어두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는 자라서 직장에 다녔을 때도 그 습관을 계속 지켰습니다. 그가 집에 올 때마다 그는 어머니에게 사소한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시장에서 생선을 파는 친절한 노부인, 당신은 우리 아빠와 눈이 비슷하군요라며 귤 반쪽을 준 어린아이 이야기였습니다.
한 여사는 지훈이가 마지막으로 집을 떠난 때를 아직도 기억한다. 삼월 초의 따뜻한 오후였다. 그는 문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섰다. 엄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녁을 먹으러 일찍 집에 오세요. 엄마, 이제 미역국 끓이지 마세요. 저는 두부 수프를 좋아해요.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미소 지었다. 대신 미역국을 먹으면 건강에 좋아요. 요즘 아이들은 너무 까다롭거든요. 그것이 그가 그녀와 통화한 마지막이었다. 봉투에서 단서를 찾았습니다. 이 편지에는 발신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불안하게 만든 것은 봉투 겉면에 적힌 글씨였다. 그것은 지훈의 것이 아니었다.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누군가가 그를 대신하여 편지를 보냈나 봅니다. 그녀는 봉투를 마을 사서인 유미 씨에게 가져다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그 지역에서 가장 어리고 정보를 찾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미 씨는 봉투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대신 이 봉투는 매우 희귀한 특수 재활용지로 만들어졌습니다. 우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현재의 우표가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인쇄된 것 같아요. 대시 하지만 그 편지가 이천이 년에 쓰여졌다면 왜 지금에야 도착했을까? 유미는 대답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아이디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대시 한 씨, 제 친구 중에 우체국에 근무하는 사람이 있어요. 동의하신다면 그에게 이 편지의 경로를 확인해달라고 부탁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래된 공책. 그날 저녁, 한 부인은 석유 램프 아래 작은 나무 테이블에 앉아 지훈의 노트를 넘겼습니다. 사고 이후에 유일하게 온전하게 남아있던 노트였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그녀가 전혀 눈치채지 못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 내 책상 서랍 밑에 숨겨둔 편지를 찾아줬으면 좋겠어. 그녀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 책상은 아직도 거기에 있어요. 뒷방에. 그녀는 수십 년 동안 단 하나의 물건도 만지거나 청소하는 것을 감히 하지 않았습니다. 지훈이가 떠난 날과 모든 것이 똑같았습니다. 공책, 나무 비행기 모형, 심지어 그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이 적힌 벽지까지요. 그 사람은 더 이상 여기에 없지만 기억은 남습니다. 그녀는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는 또 다른 편지가 있었습니다. 종이 색깔은 퇴색되었지만 글씨는 여전히 선명합니다. 지훈이 그녀에게 쓴 편지였지만 아직 보내지 않은 편지였다. 서랍 속의 편지. 엄마, 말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데 당신이 슬퍼할까 봐 걱정이에요. 저는 회사를 사임했습니다. 엄마께는 말하지 않았어요. 엄마가 걱정하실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매출을 쫓는데 하루 종일 화면 앞에 앉아있는 데에는 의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엄마, 다시 그림 그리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저는 부산예술대학교에 지원했습니다. 만약 수락된다면 내년 여름에 이사할 거예요. 나한테 화났어? 하지만 저는 약속합니다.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위해 의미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만약 그 때문에 내가 돌아올 수 없다면 엄마는 슬퍼하지 마세요. 매년 봄이면 너는 여전히 나의 지훈이고 여전히 매화꽃 향기를 좋아하고 여전히 어머니가 끓여주신 미역국을 기억하잖아. 그녀는 아무 말 없이 편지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그런데 그녀는 아들에 대해 전혀 몰랐던 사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훈은 자신이 모르는 꿈을 꿨어요. 삼 부 오랜 친구의 흔적. 한 부인이 대문 앞에서 오토바이가 멈추는 소리를 들었을 때는 아직 창틀에 이슬이 맺힌 새벽이었다. 종이봉지와 봉투를 들고 있는 사람은 유미였다. 대시 한 선생님, 몇 가지 정보를 찾았습니다. 봉투 안에는 우편 기록 사본이 들어있었습니다. 다른 편지는 지훈의 필체를 가진 남자가 쓴 것으로 부산시에서 보낸 것이었고 부산예술대학교 옆에 있는 우체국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대시 학교는 지훈이 친필 편지에서 언급한 학교예요. 유미는 심호흡을 했다. 대시 그런데 특별한 점은 그 편지는 최근에 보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일 년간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파일 검토 중에 발견되어 실수로 전달되었습니다. 한 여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편지는 이십일 년을 기다려 그녀에게 도착했습니다. 부산 여행. 며칠 후 유미 씨는 그녀에게 함께 부산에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거절했습니다. 거리가 멀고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었지만 한참 망설임 끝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신 그곳에 가본 적이 있다면, 그곳을 꿈꿔본 적이 있다면, 엄마도 한 번은 그곳에 발을 들여놓아야 한다. 기차는 천천히 역을 빠져나왔고 철제 바퀴가 레일을 두드리는 소리는 마치 조용한 심장의 고동처럼 고요했다. 그녀는 창가에 앉아 손수건 끝을 가볍게 잡고 있었고 눈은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다. 기차는 옅은 노란색 들판을 지나 멀리 있는 해변을 지나 아침 안개에 흐릿해진 산맥을 지나갔습니다. 기차가 지나가는 곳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훈이도 이곳을 지나갔었나요? 옛날 방식과 사서. 부산에서 유미는 그녀를 예술 아카데미로 데려간다. 학교는 바다를 바라보는 작은 언덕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람은 소금 냄새와 일찍 핀 꽃의 향기를 실어왔다. 학교 사서인 안 씨는 육십 대 남성으로 기억력이 꽤 좋습니다. 한 여사가 지훈의 이름을 언급하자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대시, 저는 그 사람을 기억해요. 정식 학생은 아니었지만 그는 매주 학교 도서관에 가서 창문 근처 구석에 앉아 끊임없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는 매우 온화합니다. 웃음. 한 여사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그녀의 아들은 여기에 있었고, 살았고, 웃었고, 그녀가 결코 본 적이 없는 자신의 꿈을 꾸었습니다. 안 씨는 기록 보관소로 들어가 작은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대신 지훈이 죽기 전에 도서관에 맡긴 물건들이야. 우리는 그것을 수년간 보관해왔지만 친척들이 그것을 돌려줄 곳이 어디인지 몰랐습니다. 마지막 선물은 나무 상자는 작고 오래되었지만 지훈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인 파란색 리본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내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두꺼운 스케치북에는 구룡리 마을의 풍경, 집 앞에 익숙한 구석구석, 요리하는 어머니, 매화꽃을 자르는 어머니의 그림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엄마, 당신을 위해 녹음한 노래들 그 봄이라는 캡션이 달린 오래된 씨디. 손으로 쓴 편지의 첫 줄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건 당신이 아직 건강하다는 뜻이고 저는 그게 기쁘다는 뜻이에요. 엄마, 제가 너무 조용히 있어서 미안해요. 하지만 엄마, 저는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어요. 부산에서 보내는 매일, 어머니가 끓여주신 미역국과 집 침실에서 느껴지는 아침 햇살, 그리고 양말을 빨지 않아서 어머니께 꾸중 들었던 그 순간들이 그리워집니다. 제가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믿은 첫 번째 사람은 엄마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스케치북은 내가 말할 수도 보낼 수도 없었던 전부예요. 언젠가 제가 돌아올 수 없게 된다면 이 페이지를 인사와 감사의 표시, 그리고 사과의 표시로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사랑해요. 지훈. 한 부인은 편지를 닫아 가슴에 품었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아들이 더 이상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느꼈다. 추모 사진 속의 그림자가 아니고 봄바람도 아니었다. 어머니의 행복만을 바랐던 아들의 모든 획, 모든 음표, 모든 떨리는 선율 속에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다.
사부, 봄은 더 이상 춥지 않아요. 구룡리 마을로 돌아가는 기차는 가는 길보다 더 느리게 달린다. 아마도 바퀴가 느리게 굴러갔기 때문이 아니라 기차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기분이 출발할 때만큼 무겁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 부인은 창문 옆에 앉아 머리를 유리에 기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지훈의 스케치북이 들려 있었다. 그녀의 아들이 부산에서 보낸 시절에 그린 그림들이 모여있는 책이었다. 사랑하는 집의 구석구석 영원히 지나간 것 같은 모든 순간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녀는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추억을 되살렸습니다. 옷을 꿰매고 쌀을 씻고 담요를 말리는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생강물이 담긴 냄비 옆 탁자에 앉아 잠자고 있는 모습을 그린 그림을 그렸습니다. 책의 마지막에는 유일하게 컬러 그림이 있는데 봄바람에 핀 매화 가지와 파란색 잉크로 쓴 작은 선이 있다. 매년 봄마다 엄마 생각이 나요. 하지만 이 봄에는 한 번만 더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바람 속의 음악. 집으로 돌아온 유미는 할머니가 지훈이 남긴 씨디를 여는 것을 돕는다. 오래된 디스크지만 아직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처음 울려 퍼진 소리는 온 집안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쿠스틱 기타 소리, 지훈의 두드리는 손소리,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 허스키하고 젊지만 따뜻함이 가득했습니다. 엄마, 밖에 매화꽃이 피었어요. 엄마, 바람 속에서 봄의 소리가 들리나요? 참석할 수 없어서 미안해요. 하지만 엄마, 저는 여전히 여기 있어요. 하얀 꽃이 피는 모든 계절에요. 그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언제부터 이 집이 이렇게 조용했지? 언제부터 그녀는 불과 바람 소리만 듣고 아이의 목소리는 듣지 못하게 되었을까? 이제 모든 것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든 조심스럽게요. 하얀 벽, 마지막 소원 하나. 한 부인은 아들의 옛방 한가운데에 서서 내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지훈이가 학원에 입학하면 처음으로 그림을 걸기로 계획한 흰 벽이 있다. 어느 날 갤러리에 그림을 걸 수 없게 된다면 집에 걸어두고 싶어요. 한 부인은 편지에 적힌 내용을 기억해내고 이십 년 동안 감히 하지 못했던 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훈의 방문을 열어 햇빛을 들이는 것입니다. 그녀는 아들의 사진을 걸었습니다. 객실뿐만 아니라 복도, 간이 주방, 매화 격자가 있는 창문에도 그렇습니다. 각각의 그림은 삶의 일부이며 사랑의 한 조각이며 지훈이 어머니에게 남긴 조용한 인사입니다. 그리고 집 앞에는 나무 우편함이 있고 이 주 후 마을 사람들은 한씨 집 앞에 작은 나무 우편함이 있는 것을 보고 놀랐는데 우편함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운 사람에게 편지를 쓰세요. 설령 그 사람이 더 이상 여기 없더라도요.
한 여사는 어느 날 밤 지훈이가 현관에 앉아 미소를 지으며 말하는 꿈을 꾸고 우편함을 설치했습니다. 엄마, 엄마만 날 그리워하는 건 싫어요. 많은 사람들이 날 그리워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날부터 마을 사람들은 젊은이든 노인이든 조용히 편지를 써서 상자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한 노부인이 죽은 남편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께로 보내준 아기. 한 남자가 사고로 죽은 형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궁금하다. 한 달 후 우편함은 가득 찼습니다. 유미는 한 부인이 가장 부드럽고 심오한 글자를 골라 작은 책에 인쇄하도록 도와줍니다. 그 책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답장할 수 없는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 이 책은 구룡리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사람들이 작은 마을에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 때문이 아니라 멀리 떠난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론. 그해 봄, 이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한 여사는 매화꽃 격자를 올려다보며 미소를 지었다. 더 이상 기억 속에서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흘리지 않을 눈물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짜 미소였습니다. 아들을 다시 찾은 사람의 미소였습니다. 편지, 음악, 스케치북을 통해서라도 말입니다. 지훈이가 사라졌어요. 하지만 사랑은 남습니다. 언덕 아래 작은 집에서는 매일 아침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리고 매화꽃이 필 때마다 한씨 부인은 그림에 손을 얹고 나지막이 말한다. 대시. 이번 봄, 엄마는 더 이상 춥지 않아.